네, 안녕하세요. 뭐해먹고살지 김인숙입니다. 김미경 원장님의 신간 김미경의 리부트라는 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표지가 지금 다른 거는 책의 가제본이거든요. 백 명의 서평단을 선정을 했는데 제가 감사하게도 거기에 선정이 돼서 책이 출간되기 전에 읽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빠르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부랴부랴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파트 원은 대전환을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세상의 질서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타격을 입기도 하고 어떤 업종은 사실 기회이기도 한데 아마 굉장히 많은 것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전환의 시점을 두려워하거나 움츠려들지 말고 좀 제대로 마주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썼는데 김미경 강사님의 본인의 이야기가 좀 들어있어서 좀 와닿기도 하고 진정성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왜 이 책을 썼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던 파트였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책의 아마 핵심 내용이 될 것 같아요. 내 인생을 바꾸는 네 가지 리부트 공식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 네 가지 키워드는 온택트, digital transformation, independent worker, safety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자세하게 내용으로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 파트는 나를 살리는 리부트 시나리오를 써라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네 가지 공식을 나한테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를 이제 설명을 하는 파트인데요. 경영에서는 시나리오 플래닝이라는 걸 해요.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플래닝을 하는 건데 이제 그것을 개인한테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사례로 적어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new learner가 되어야 일자리를 구한다 라는 건데요. 결국에는 계속 이제 공부해야 되는 시대가 됐잖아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공부해야 하는지, 그리고 현재 김미경 강사님은 어떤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들이 적혀 있었는데요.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던 거는 지금 파이썬을 공부하고 <laughs> 계신다고 해요. 일주일에 하루를 시간을 내셔서 코딩 공부를 하고 계시고 인공지능이나 블록체인에 대한 공부를 하는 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자기 사업에 적용시킬지를 고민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책에 담겨 있어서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제가 이십 대 중반에 강사라는 직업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처음 했을 때 이 김미경 원장님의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거든요. 그때 제가 받았던 에너지도 너무 좋았지만 사실 지난 한 십여 년간 에스엔에스나 이런 온라인을 통해서 꾸준히 이제 성장해 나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렇게 최정상에 있는 분도 꾸준히 공부하시고 또 새로운 걸 도전하는구나. 거기에서 참 많은 영감을 얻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다이어트 성공하셨던 것도 그렇고 영어 공부를 시작하셔서 영어로 이제 인터뷰를 하시는 거, 그리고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도 완전히 이제 성공을 하시는 걸 보고 참 대단한 분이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는 내용들이 좀 담겨 있어서 저한테는 좀 자극도 되고, 아, 저도 파이썬을 공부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진짜 많이 하고 있었는데 망설였던 것들을 좀 다시 시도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해줬던 파트가 바로 네 번째 파트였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공존의 철학자 new human이 미래를 구한다라는 파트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마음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어떤 식으로 우리가 다가가야 될지 접근해야 될지를 설명해둔 파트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잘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 파트가 바로 이 두 번째 파트인데요. 내 인생을 바꾸는 네 가지 리부트 공식에는요. 첫 번째, 언택트를 넘어서 온택트로 세상과 연결하라. 즉, 사람과 사람이 이제 단절되는 게 아니라 온라인을 통해서 연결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이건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체감하고 있으실 겁니다. 어, 두 번째는요. 디지털 transformation으로 완벽하게 변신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에는 이제 온택트랑 연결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온라인으로 사람들과 연결되고 소통을 하려면 디지털 기술을 잘 익히고 자유자재로 쓰는 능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온택트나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키워드가 저하고는 워낙 밀접한 단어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개를 끄덕이면서 읽었고요. 이런 디지털을 잘 다루는 게 저한테 정말 큰 강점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정말 많이 체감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강력하게 이 부분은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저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인디펜던트 워커라는 챕터인데요. 인디펜던트 워커는 뭐 익숙하게 생각하시는 뭐 프리랜서, 일 인 기업, 뭐 엔잡러, 디지털 노마드 약간 두루두루 비슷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에서는 이것을 공식적으로 인디펜던트 워커라고 사용을 하는데요. 어, 이제는 정말 프리 워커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미국에서는 이미 예견됐던 이야기고요. 우리나라도 언젠가 이렇게 변화되는 중이었어요. 근데 코로나가 강하게 이게 충격을 줘서 이 시기를 앞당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저는 다 준비하고 있었던 시장이고 이미 저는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고 나서 사실 저는 기회가 왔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작년에는 오프라인에서 하던 수업을 다 정리를 하고 완벽하게 디지털로 넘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차근차근 저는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딱 터졌을 때 다른 강사님들은 강의가 다 끊겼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빠르게 줌으로 전환을 해서 수업을 이어갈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저는 강의만 하는 게 아니라 컨설팅이나 기업과 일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추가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디지털 역량이 중요해지면서 저한테 이런 것들을 배우려고 찾아오시는 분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가진 기술이 있고 능력이 있다면 인디펜던트 워커, 즉 프리랜서나 일 인 기업으로 다양한 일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 코어 컨텐츠를 가져라 입니다. 이건 뭐 제가 항상 하는 말이니까 아마 잘 아시겠죠? 나만의 핵심 컨텐츠가 있어야 합니다. 관심이 있거나 해도 해도 지겹지 않은 일이 있다면 그게 코어 컨텐츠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흥미에서 시작하는 게 저도 옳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흥미가 없다면 그게 지속성 있게 이어지기가 힘들기 때문이에요. 저만 해도 이천십이 년부터 퍼스널 브랜딩이란 단어가 너무 생소하던 그 시절부터 다들 그게 뭐야? 그게 직업이나 되겠어? 왜 대기업 안 가? 라고 할 때부터 어, 제가 열심히 한우물만 팠잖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 사람들이 저의 실력을 좀 알아줬고, 아, 이제 이 분야의 전문가다라는 얘기를 듣게 됐어요. 근데 저의 시작도 그걸 잘할 것 같아서가 아니라 진짜 흥미가 있고 재밌고 정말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기 때문이거든요.
내가 조금 관심이 있는 분야가 있다면 거기에서 관심 있는 컨텐츠들을 좀 추려내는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디지털 기술은 기본 중에 기본이다. 네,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데요. 디지털 기술을 익히는 것은 이제 정말 기본이 됐습니다. 저도 제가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지금까지 경쟁력을 갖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이 디지털 활용 능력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모든 온라인 채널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제가 홈페이지도 혼자 잘 만드는 수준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저는 워드프레스로 마케팅 자동화까지 시도를 하기 위해서 다음 플랫폼을 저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정말 다양한 사업화를 하실 수도 있는 기회가 요즘에는 정말 많습니다. 세 번째, 셀프 업그레이드 시스템을 만들어라. 네, 이거는 결국 계속 공부해야 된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코어 컨텐츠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연관된 컨텐츠들을 계속 공부를 해서 내 코어 컨텐츠를 조금 더 크리에이티브하게, 조금 더 깊게, 조금 더 전문성 있게 만들어 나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실 지난 수년간 정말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공부를 했어요. 가끔은 이게 정말 필요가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훨씬 더 단단해진 건 저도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내가 지금 너무 일이 많아, 기회인 것 같다고 해도 저는 그 다음 스텝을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공부하시는 것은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요즘 시대에는 이렇게 빠르게 학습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훨씬 더 기회를 많이 갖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번째, 네트워크를 관리하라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나이가 어렸을 때부터 프리랜서로 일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기존에 인맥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자리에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거든요. 그럼 그 사람들은 어디서 만났냐? 저는 온라인으로 만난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페이스북과 블로그를 통해서 연결된 사람들이 저한테 일을 주기도 하고 기회를 주시기도 하셨고요. 저는 제 수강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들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서로서로 지원을 해주면서 계속 성장을 했거든요. 혼자 하는 것보다 한 명이라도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훨씬 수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아, 나 혼자 실력만 키우는 게 다가 아니다. 어, 정말 실력 있는 분들, 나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분들을 꼭 만나는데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 네, 돈 관리에 영리해져라. 어, 이거 너무너무 공감했어요. 사실 제가 프리랜서들 대상의 교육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만나다 보면 진짜 돈 관리에 무관심한 분들이 많아요. 제가 강의를 했는데 강의료가 들어왔는지 체크를 안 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세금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건 너무너무 다반사였어요. 불안정한 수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것을 훨씬 더 잘 공부하셔야 됩니다. 어, 지금 프리랜서 분들 일단 내 수입과 지출을 제대로 기록하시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을 곁들여서 말하긴 했지만 지금 이 내용들이 이 책에 담긴 핵심적인 맥락이라고 생각해요. 인디펜던트 워커가 되어라 라는 말은 말 그대로 어떤 변수가 오든지 내가 원하는 일을 독립적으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다.
인디펜던트 워커는 어떤 외부 변수가 닥쳐도 내 일을 잃지 않는 사람이다. 전 이 말도 너무 공감을 했어요. 저는 변수에 휘말리는 걸 진짜 많이 싫어해서 제가 을이 되는 상황에서 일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동등하거나 오히려 제가 주도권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두 가지 변수에 흔들리기 시작하면 저처럼 다양한 일을 동시에 하는 사람들은 다른 스케줄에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제가 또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아웃풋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한 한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일들만 하고 있는데요. 저는 변수에 휘둘리지 않는 힘을 갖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 책에도 그것은 실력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컨택가 빠진 자리를 채우는 것은 딱 하나, 실력뿐이다. 지금까지는 실력 말고도 다른 대체할 것들이 많았다. 일은 좀 못해도 인간관계가 좋고 회사에 충성심이 있으면 그것도 능력으로 쳐줬다. 나는 회사에서 함께 일하건 혼자 일하건 똑같이 실력을 인정받는 사람인가를 물어봐야 한다. 회사 밖으로 나오는 순간 야생, 정글이다 라는 얘기 하잖아요. 진짜예요. 진짜 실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안전한 상황에 있는 분들도 내가 이 상태로 회사 밖으로 나가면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인가 한 번쯤 경각심을 갖는 것도 중요한 타이밍인 것 같아요. 제 주변만 봐도 안정적인 줄만 알았던 대기업에 다니시는 분들이 약간 회사가 지금 위험하다라는 얘기를 하시기 시작을 했고요. 오히려 온라인 베이스의 쇼핑몰이나 뭐 영상과 관련된 기업들 있죠. 그런 기업들은 지금 너무너무 바쁘게 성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판이 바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공부 많이 하시고 고학력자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과연 지금 공부하지 않는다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학력으로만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는 이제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도 많이 듭니다. 네, 오늘은 좀 긴 시간 동안 김미경의 리부트라는 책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제가 너무 공감하는 내용들이 가득가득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은 내용도 정말 많더라고요. 제 관심사이기도 하고 현재 저의 모습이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제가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도 사실 너무너무 많아서 진짜 빠르게 읽었던 것 같고요. 이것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빠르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주로 다뤘던 인디펜던트 워크, 즉 프리랜서나 나만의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책은 정말 많은 영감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코로나 이후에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막막해하고 답답하신 분들은 이 책이 전체적인 큰 그림을 좀 그리게 해주는 좀 도움이 되는 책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김미경 원장님께서 유튜브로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을 이미 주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책만 보는 게 아니라 관련된 영상들도 계속 보시면 아마 전혀 이쪽에 관심 없었던 분들도 좀 따라갈 수 있는 기회를 좀 만들 수 있는 장이 좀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지금 작년부터 완전히 판을 바꿔서 다음 스텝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좀 유의미한 성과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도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